많은 엄마 친구인 연상의 그녀가 있습니다. 뭐 제 기준에서 나이 차이가 많은 연상이지. 중년의 시선으로 그녀를 보신다면 한참 물이 오를 대로 올라버린 사십 대 후반의 여성이네요. 처음 시작은 군대를 막 제대하고 힘이 남아돌아 주체를 하지 못할 때였어요. 전역한 시기가 참 애매한 게 입대 날짜를 아무런 생각 없이 하다 보니 이 학년 복학할 때까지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남는 거예요. 그때 저는 방 안에 처박혀서 복학할 때까지 남은 육 개월 동안 알바도 안 하고 폐인처럼 하루 종일 방에서 게임만 했어요. 핑계라면 핑계인 게 살면서 알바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고 용돈도 부족함 없이 살아왔었던 저인지라 좀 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나마 칭찬할 점은 하루 종일 게임을 하면서 틈틈이 운동을 해서 몸을 만들어 놓았다는 거예요. 오전 열 시에는 꼭 집 앞에 있는 공원으로 가서 스트레칭도 하고 역기도 들었어요. 정확한 이름은 공원 헬스장이라고 해야 되나. 암튼 강변이나 공원 같은 데 가면 스트레칭이나 운동기구 있는 곳으로 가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는 운동을 하고 왔어요. 인생 중에 제일 체력이 좋고 힘이 넘쳐났던 게 턱걸이 쉰 개를 다 하고 쉬지도 않고 바로 팔굽혀펴기도 쉰 개 정도는 무리 없이 할 수 있었거든요. 사설이 너무 길었네요. 이제 제가 엄마 친구인 그녀를 만나게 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운동 끝나고 바로 집으로 와서는 그때부터 게임을 시작하며 방에 틀어박혀 있거든요. 보통 일반 엄마들 같으면 화도 내고 저게 내 뱃속에서 나온 아들이 맞나 생각할 거예요. 하지만 저희 집은 그런 모습은 찾아볼 수 없고 엄마는 점심을 챙겨주려고 꼭 집에 계시거든요. 그러다가 밥하기 싫은 날에는 엄마가 자기 친구 가게로 가서 먹자며 저를 데리고 가는 곳이 있어요. 저희가 도착하면 엄마 친구는 저녁 장사를 하려고 가게에서 이것저것 준비하고 있어요. 엄마랑 너무 친한 사이라서 연락도 안 하고 가더라도 반갑게 인사하며 한 상을 턱하고 내놓았어요. 영미야 나왔어. 그래, 어서와. 너희 모자는 볼 때마다 너무 사이가 좋은 것 같아서 내가 다 기분이 좋다야. 오늘은 뭐를 먹으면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려나? 너 힘들 것 같아서 초밥 포장해왔어. 그냥 이거 먹자. 너 초밥 좋아하잖아. 그래도 눈치는 있네. 안 그래도 어제 늦게까지 장사한다고 움직이기 귀찮았는데 잘 되었다. 가게 테이블에 펼쳐놓고 먹기 시작하면 음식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저의 눈은 아줌마를 보기 위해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해요. 엄마 친구는 볼 때마다 느끼는 점이지만 정말 사십 대 후반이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얼굴은 동안에다가 허벅지는 근육이 오를 대로 올라서 말벅지라고 해야 되나. 암튼 말랑말랑한 모습이 아니라 땡땡하다고 말해야 할 정도로 탄력이 좋게 보이는 게 정말 눈이 호강할 정도예요. 그리고 이건 각자의 취향이지만 빵댕이는 적당하고 배는 약간 나온 모습이 정말 보기 좋거든요.
옷차림은 동네 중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장사라서 타이트한 거를 주로 입고 이건 타고나야 하는 건데 눈빛이 정말 물속에서 바로 빠져나온 듯이 촉촉해요. 서빙을 할 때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 빵댕이를 얼마나 역동적으로 흔들면서 실룩실룩거리는지 주위 사람이 넋놓고 쳐다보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에요. 자녀는 고등학생 아들이랑 대학교 일 학년 딸이 있고 나중에 다시 말하겠지만 대학교 다니는 딸 때문에 성공을 눈앞에 두고 멈춘 순간이 있었는데 정말 그렇게 허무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저희는 맛나게 초밥을 먹으면서 대화를 나누다가 아줌마가 뭔가를 잠깐 생각하더니 저한테 여기서 알바를 할 생각이 없냐고 갑자기 묻는 거예요. 앞에서도 말했듯이 알바를 해본 적도 없고 필요성도 못 느끼고 있어서 괜찮다고 하며 거절을 하니깐 엄마가 급하게 끼어드는 거예요. 야, 집에서 게임만 하지 말고 이참에 남 밑에서 일하는 것도 괜찮으니깐 한번 해봐. 너도 이제 학교 졸업하고 취업도 해야 되는데 내가 너무 편하게만 키운 것 같다. 밥값도 하고 돈도 한번 벌어봐. 아줌마 앞에서 핀잔을 주면서 그렇게 말하니깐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면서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아줌마도 마치 엄마 말을 기다렸다는 듯이 맞장구를 치면서 내가 잘해줄게. 이참에 한번 일해보는 것도 살아가면서 나쁘지 않아. 라고 말하면서 웃으며 압박해 들어오는데 저는 꼼짝없이 알겠다는 대답밖에는 할 말이 없었어요. 억지로 알겠다고 대답을 하긴 했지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매일 아줌마와 부대끼며 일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나쁜 일이 아니라 찬스가 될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렇게 생애 처음 알바를 시작하게 되었네요. 아무것도 몰랐지만 정말 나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을 했어요. 물론 중간중간 일을 하면서 아줌마를 몰래 쳐다보며 감상도 하고 언제쯤 기회가 올까라는 생각도 계속하였네요. 여기서 변수 아닌 변수가 있었는데 단둘이 일하면서 정을 쌓다가 결국 사랑을 나눌 수 있을 거라는 저희 행복회로가 출근 첫날 와장창 깨어져 버렸어요. 알바 첫날 가게로 출근해서 청소도 하고 테이블 정리도 해가며 일을 하고 있으니깐 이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여자애 한 명이 인사를 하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손님으로 생각을 하고는 아직 오픈 시간이 안 되어서 죄송하지만 나가달라고 말하고 있는데 아줌마는 이런 저를 보고 웃으며 주방에서 나오더니 같이 일할 알바생이라고 서로 인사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저희 취향이 확고한 게 스물 살 초반의 그녀의 느낌은 너무 말랐고 애 같다고 해야 되나. 볼륨감이 넘치는 아줌마를 보다가 그녀를 보니깐 정말 이성으로서는 매력이 하나도 안 느껴지는 거예요.
아줌마는 딱 붙는 원피스나 타이트한 트레이닝복을 자주 입었는데 정말 그 허벅지는 어휴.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인터넷에 동탄룩이라고 검색해보면 나올 거예요. 딱 그런 느낌으로 원숙미를 마음껏 발산해서인지 너무 마른 알바생 그녀는 정말 티끌만큼도 이성으로 끌리지 않았어요. 그렇게 여자 알바생과 하루하루 일을 하다가 언제부터라고 딱 집어 말할 수는 없지만 아주머니가 점차 변하는 거예요. 내가 마음에 있다는 걸 아는 건지 아님 본능적으로 그런 건지 갈수록 농염해지고 옷차림도 몸매가 드러나는 옷만 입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루는 아줌마의 몸매를 직접 느낄 수 있는 일이 일어났어요. 보통 알바 시간이 내가 오후 세 시쯤 시작하고 여자 알바생은 오후 다섯 시쯤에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아줌마랑 단둘이 일을 하다가 혼자 홀 청소를 하고 있는데 주방에서 아줌마가 다급하게 부르는 거예요. 청소를 하다 말고 주방으로 가서 보여지는 광경은 혹시 빨간색 발레개 달린 의자 아시나요? 포장마차나 파라솔 같은 걸 펴놓고 앉는 의자요. 그걸 놔두고는 거기 위로 올라가서 뭘 찾는지 뒤적뒤적거리고 있는 거예요. 절 부른 이유도 혹시나 넘어질까봐 좀 지탱해달라고 부른 거였어요. 서둘러 아줌마 뒤쪽으로 가서 잡으려고 서니 눈앞에는 아줌마의 탐스러운 빵댕이가 있고 옷도 입은 건지도 모를 정도로 얇디 얇아서 당최 어딜 잡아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어영부영거리면서 손으로 받치는데 꽉 좀 잡아줘. 아, 네. 에라이 모르겠다는 생각에 한쪽 손은 허리에 한쪽 손은 허벅지 쪽을 잡았어요. 손바닥에 정말 아줌마가 그대로 느껴지고 나도 모르게 중간 쪽으로 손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손의 모든 감각을 집중하면서 저의 불끈이는 변하기 시작했고 두 손이 다 목적지에 도착했을 쯤에 갑자기 아줌마가 어어거리면서 제 쪽으로 넘어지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아줌마를 잡아야 되겠다는 생각에 나도 모르게 손으로 아줌마를 받치는데 넘어지면서 한쪽 손은 아줌마 원피스 위쪽 끈과 옷 사이로 들어가서 그걸 움켜쥐게 되고 아줌마 치마는 걷어 올라가서는 다 오픈되어 버린 거예요. 밑에 깔린 저랑 아줌마의 자세는 옆에서 그 장면만 보고 있으면 조리실에서 열심히 사랑을 나누고 있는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건 백 퍼센트 아줌마가 노렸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우당탕탕 거리면서 넘어지는 게 아니라 완전히 슬로우 비디오처럼 넘어졌거든요. 아이고, 사장님 괜찮으세요? 어, 너도 괜찮은 거야? 서로 다친 곳이 없는지 묻고는 아줌마는 일어날 생각을 하지 않은 채 몸을 더욱 밀착해 오는 거예요. 지금 자세랑 내 손이 거기로 들어가 있는 걸 분명히 느끼고 알고 있을 건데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숨만 가쁘게 내쉬면서 저를 빤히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어찌할 바를 몰라 그냥 가만히 있으니깐 아줌마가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아줌마의 행동을 내가 착각을 하고 있나? 아님 아줌마의 시그널인가? 헷갈려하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그 상황이 곧 확신으로 변했어요. 아줌마가 제 불끈이를 살살 터치하고 있는 거예요. 혈기가 왕성하다 못해 터져 나갈 것 같은 저는 그 짧은 시간에 엄청나게 커져버렸고 자연스럽게 저도 박자를 맞추며 바쁘게 아줌마에게 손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근데 정말 그 순간 말도 안 되는 지금 이 타이밍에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인물이 등장한 거예요. 딸랑거리며 가게 문이 열리더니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정말 하늘이 무심한 게 하필 이 타이밍에 대학생 딸이 용돈을 받으려고 가게로 찾아올 줄 누가 알 수 있었을까요? 아줌마는 딸의 목소리가 들리자마자 벌떡 일어서더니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반갑게 인사를 하면서 가버리고 저는 얼마나 당황을 했는지 일하는 시늉이라도 하려고 빠르게 움직이다가 앞으로 철푸덕 넘어지면서 마치 찰리 채플린인 것 마냥 원맨쇼까지 했네요. 지금도 그때 생각을 하면 심장이 벌렁거리고 있어요. 분위기가 다 깨진 거는 물론이고 잠시 후에는 알바하는 여자까지 와서 아줌마와의 진도는 흐지부지 되어버렸어요. 그날은 그렇게 지나갔는데 그 이후 둘만 있게 되면 아줌마와 어떤 식으로든 분위기를 만들어 보려고 노력했지만 거짓말처럼 다시는 그런 분위기가 돌아오지 않았고 알바와 사장으로의 관계로 돌아가 버렸어요. 조바심과 젊은 혈기만 있는 저와는 달리 아줌마는 다 계획이 있다는 걸 그때는 몰랐네요. 열흘쯤 지났을 때였나? 아줌마가 밤 열 시쯤에 문을 닫고 세 명이서 회식을 하자는 거예요. 주방으로 가서 아줌마는 안주거리를 만들고 저랑 여자 알바는 기본 안주랑 술을 세팅하고 기다렸어요. 술자리 스킬도 남다른 게 아줌마는 폭탄주를 기가 막히게 만들고 종류도 다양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링겔주라고 소주를 아래쪽에 놓고 위에 매화술을 거꾸로 올려놓고는 자동으로 섞이게 해서 만들거나 소백산주, 고진감래주 등 그날만 육에서 일곱 가지로 만들어서 먹는데 정말 해롱해롱해져서 뿅 가더라고요. 한참을 부어라 마셔라 하면서 아줌마 옆에 꼭 붙어서는 즐기고 있으니 여자 알바생의 전화가 울리기 시작했어요. 여보세요. 응, 자기. 나 지금 먹고 있지. 벌써 가게 앞이라고? 알았어. 잠깐만. 남자친구가 있다는 사실도 몰랐지만 여자친구가 회식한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집에 태워주려고 가게로 찾아온 거였어요.
여자 알바생은 가야 된다고 말하고 쏜살같이 나가버리길래 저는 술자리가 끝난 것 같아서 테이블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그런 저의 모습을 아줌마는 물끄러미 보더니 치우지 말고 둘이서 조금만 더 먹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 이거야. 다시 나한테 기회가 찾아왔어. 라고 생각을 하며 지난번 성공하지 못했던 아줌마를 이번에 잘하면 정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소주를 한 병, 두 병 먹는데 이거 참 난감한 게 인생에 대해 조언 아닌 조언을 하면서 하품만 나오는 소리를 하길래 잠들지 않으려고 흐트러진 아줌마의 모습을 보며 사랑을 나누는 상상을 하면서 버티고 또 버텼네요. 그 다음은 어떻게 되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글을 보시는 분들은 그래 어린 놈이 한번 사랑을 해보겠다고 고생했으니깐 좋은 결과가 나왔겠구나 생각하실 거예요. 하지만 현실은 조금 전까지 술을 들이키며 인생 이야기를 하던 사람이 갑자기 말이 없어지고 코미디 영화에서나 나오는 장면을 앞에 앉아서 실행을 해버리는 거예요. 정말 농담이 아니고 갑자기 고개가 팍 꺾이더니 순식간에 사람이 잠들어 버리는 거예요. 기대했던 모든 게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니깐 분노 같은 게 올라왔고 그냥 내버려두고 집에 갈까도 생각했지만 엄마 친구라서 어쩔 수 없이 대리를 불렀네요. 그때까지 아줌마 주소를 몰랐기에 흔들어 깨워서는 겨우 주소를 알 수 있었어요. 대리를 타고 아파트 앞에 도착해서는 아줌마 지갑에서 돈을 꺼내드리고 차에서 내리는데 여기서 아줌마가 요물이란 걸 알 수 있었어요. 금방까지 몸도 가누지 못하던 사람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혼자서 걷기 시작하는 거예요. 황당했지만 업고 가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조심해서 들어가시라고 하고 도로 쪽으로 뒤돌아서는데 저를 부르면서 잡는 거예요. 여기까지 왔는데 집에서 커피 먹고 가는 건 어때? 사장님 지금 몇 시인 줄 아세요? 집에 자녀분들 있을 건데 어떻게 가요? 왜 애들이 보면 안 되는 거라도 있어? 보기보다 겁이 많네. 지금 아들은 기숙사에 있고 다른 친구들이랑 여행 가서 이틀 뒤에나 오니깐 겁먹지 말고 가자. 아참, 나 이혼한 거는 알고 있지? 네. 그거야 뭐. 그럼 어차피 늦은 거 한 잔만 먹고 갈게요. 그렇게 아줌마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남편이 없어서 그런지 남자 물건은 보이지 않았고 여자 향기가 물씬 나는 집이었어요. 사장님은 집에 도착하자 부엌으로 가더니 커피보다는 꿀물이 좋을 것 같다고 한 잔 태워주었어요.
아무도 없는 집에서 둘이서 조용히 홀짝거리며 먹는데 적당한 긴장감과 오묘한 분위기가 흐르기 시작했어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이런 긴장감이 어떨 때는 사랑을 나누는 것보다 더 스릴 넘치고 좋더라고요. 꿀물을 반 정도 먹었을 때 문득 남편이랑 왜 이혼한 건지 궁금해져서 물어보았어요. 사장님, 왜 남편분이랑 안 좋은 일이 생긴 거예요? 뭐 그냥. 처음에는 우리도 다른 부부처럼 좋았는데. 이렇게 말하고는 이혼을 한 이유에 대해 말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결혼 전에 만나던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과 아줌마도 거기에 대해 어렴풋이 알고는 있었지만 다 끝났다 생각을 하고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 결혼하고 바로 가게를 시작하지는 않았고 처음에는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회식이 있던 날 늦을 것 같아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고 회사 사정으로 갑자기 취소되는 바람에 집에 빨리 오게 된 날이 있었다고 했어요. 하필이면 회식이 취소된 사실을 남편에게 알리지 않고 아무런 생각 없이 집으로 돌아온 날 일이 터진 거예요. 남편이 결혼 전 만나던 연인과 헤어진 게 아니고 계속 만나왔으며 하필 그날 부부 침실에서 그 여자와 사랑을 나누고 있었던 거예요. 적나라한 둘의 모습을 보고 한동안 실어증 걸린 사람처럼 생활을 하다가 이러다가는 자기가 먼저 세상을 떠날 것 같다는 생각에 깔끔하게 이혼하고는 지금의 모습처럼 살게 되었다고 했어요. 이야기를 다 끝낸 아줌마는 큰 눈망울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뜨리며 울기 시작했어요. 괜한 이야기를 꺼낸 것 같아 너무 죄송한 마음에 옆으로 가서 꼭 안아주고 눈물도 닦아드렸네요. 품에 안긴 아줌마는 속삭이듯이 오늘 혼자 있으면 너무 슬플 것 같다고 자고 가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에게 기회가 오는구나. 나도 모르게 주먹을 움켜쥐었네요. 얼른 집에 연락해서 친구 집에서 자고 갈 테니 그렇게 알라고 하고 거실 소파로 이동해서 두근거리는 심장을 진정시켰어요. 아줌마는 아들 옷가지들을 들고 와서 던져주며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라도 갈아입으라고 했어요. 그 말을 하고 다시 안방으로 들어가더니 몸이 너무 끈적여서 씻어야겠다고 하고는 안방 화장실로 들어가 버렸어요. 아줌마가 씻으러 가자마자 저는 아들 옷으로 갈아입기 시작했고 티셔츠는 그런대로 맞아서 입었지만 바지가 보기보다 꽉 끼어서 그만 저의 불끈이의 힘찬 모습 그대로가 다 표현되는 거예요. 급한 대로 손으로 최대한 가린 채 소파에 앉아있는데 갑자기 방에서 쿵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얼른 일어나 방으로 가서 확인을 해보니 씻고 나오다가 넘어진 아줌마가 보였어요. 목욕 가운은 위쪽으로 말아올라가 있고 아줌마의 그곳이 적나라하게 나와서는 저에게 인사하듯 유혹하였어요.
넘어진 아줌마를 일으켜 드려야 된다는 생각도 까맣게 잊은 채 아줌마의 그곳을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으니 귓가에서 자기 좀 일으켜 달라는 소리가 들려왔을 때 그제야 정신이 다시 돌아올 수 있었어요. 넘어진 아줌마를 침대에 눕혀드리며 어디 아픈 곳은 없냐고 물어보았어요. 아줌마는 천장을 보고 누워있던 자세를 엎드린 자세로 바꾸더니 허벅지가 놀라서 뭉친 것 같다며 조금만 주물러 달라는 거예요. 아줌마는 가운만 입고 있었고 안에는 하나도 안 걸친 상태라서 뭉친 근육을 풀어주며 주물러 주는데 심장이 너무 두근거려서 터질 것 같은 거예요. 그곳을 어느 정도 안마를 해주다가 용기를 내어 위쪽으로 손길을 천천히 옮겼고 아주 조금씩이지만 목적지로 가는 동안 아줌마는 뜨거운 입김만 내뿜을 뿐 올라가는 손길에 대해 아무런 말도 안 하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도 심장이 두근거리네요. 가만히 있는 아줌마의 모습에 더욱 용기를 내어 손을 더 위쪽 계곡으로 올라갔고 이런 저희 행동을 다 알 건데 아줌마는 계속 해줘라고 하는 거예요. 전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탄력 있는 그곳으로 저희 모든 걸 넣어버렸어요. 따뜻했어요. 너무나 따뜻했어요. 그렇게 시작된 저희 둘은 삼십 분 정도를 사랑을 나누었고 어느덧 대화를 하면서 같이 누워 있었어요. 아줌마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최근에 자기 말고 사랑을 언제 해봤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어리기도 했고 왠지 분위기가 많다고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이 처음인 것 마냥 이야기를 하니 아줌마의 눈빛이 순식간에 변하였어요. 아줌마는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오늘 자기한테 모든 걸 맡기라고 말하고는 지금껏 경험하지 못했던 스킬들을 보여주며 황홀할 정도로 신세계를 보여주었어요. 그날 네 시간 동안 몇 번의 사랑을 나누었고 그중 두 번은 아줌마가 입으로 저희 모든 걸 받아주었어요. 마지막 사랑까지 나누고 아줌마는 꿀꺽 먹는